이천이십육 년형 MD 오백 Definition 헬리콥터는 경량 단발 다목적 헬기의 대표 모델로서 오랜 기간 축적된 MD 계열의 신뢰성과 최신 기술적 개선을 결합해 더 높은 성능과 안정성을 구현한 버전이다. 기본적인 설계 철학은 가볍게, 빠르게, 정확하게 라는 목표를 유지하면서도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새로운 복합 소재, 항공 전자장비 강화, 동력 효율 상승 등 여러 현대적 개선이 반영되어 있다. 그 결과 MD 오백은 군사, 경찰, 민간 운용 모두에서 여전히 높은 평가를 받으며 여러 임무 환경에서 활용되는 다목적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천이십육 년형의 특징 중 가장 두드러지는 부분은 전반적인 구조 경량화와 내구성 향상이다. 동체는 고강도 복합 재질과 알루미늄 합금이 최적 비율로 적용되어 충격 흡수 능력과 내구성을 높이면서도 전체 중량을 줄이는 데 성공했다. 이러한 경량화는 기체의 상승률과 기동성을 크게 향상시키며 좁은 공간이나 복잡한 지형에서도 조종사가 자연스럽고 민첩한 조종을 할 수 있게 만든다. 특히 경량 구조는 단발 엔진 헬기의 연비 효율에도 큰 영향을 미쳐 장거리 작전이나 장시간 체공이 필요한 임무에서도 비용 부담을 줄여준다. MD 오백 디피니션의 조종석은 이천이십육 년형에서 완전히 새로워진 디지털 글래스 콕핏을 탑재하고 있다. 기존의 아날로그 계기판에서 벗어나 고해상도 multifunction 디스플레이로 항법, 비행정보, 엔진 상태, 임무 데이터 등을 통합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 조종사의 상황 인식 능력이 크게 향상된다. 자동 안정장치와 조종 보조 시스템은 초보 조종사에게도 안정적 비행을 가능하게 하고 숙련된 조종사에게는 보다 섬세한 제어를 지원한다. 또한 항공기 건강 모니터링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기체 진단을 수행해 정비 효율을 높이고 사전사고 예방 능력까지 강화하였다. MD 오백은 작고 민첩한 구조 덕분에 군사 및 공공 임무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한다. 정찰 임무에서는 이오, 아이알 카메라, 소형 레이더, 실시간 데이터 링크를 탑재해 전장 상황을 조기에 파악하고 다른 부대와 정보를 공유할 수 있다. MD 오백 특유의 뛰어난 기동력은 복잡한 지형, 산악지역, 좁은 도시 지역에서도 빠르게 이동할 수 있으며 지상군과의 밀착을 유지하는 근접 정찰 작전에서도 높은 활용성을 보인다. 또한 저고도 고속 이동 능력은 탐지 회피와 신속한 임무 수행에 있어 큰 장점을 제공한다. 경찰 및 치안 임무에서도 이천이십육 년 형 MD 오백은 도시 환경에 최적화된 플랫폼이다. 빠른 상승과 급회전 능력은 추격 작전이나 범죄 감시 임무에서 탁월한 기동성을 제공하며 열영상 장비와 고배율 광학 카메라를 통해 야간이나 복잡한 도심에서도 목표 추적이 가능하다. 특히 MD 오백의 저비용 운용 특성은 예산 제약이 많은 공공기관에서도 장기 운영이 가능하도록 돕는다.
헬리콥터의 작은 크기와 민첩한 hovering 능력은 좁은 지역에서의 착륙이나 구조 지원에도 매우 유리하다. 민간 분야에서도 엠디 오백은 널리 사용된다. 산악구조, 농업방제, 지도제작, 항공 촬영, 관광 비행 등 다양한 임무에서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의 엔진 효율 향상과 기체 안정성 강화는 민간 운용자에게도 관리 비용을 크게 줄여주는 요소로 작용한다. 농업방제 임무에서는 저고도에서 안정적인 비행을 유지할 수 있어 분사 효율이 높아지고, 항공 촬영 임무에서는 진동 억제 성능 덕분에 고품질 영상 촬영이 가능하다. 안전성 측면에서도 많은 개선이 더해졌다. 동체는 충돌 시 에너지를 분산시키는 설계로 강화되었고, 연료 시스템은 파열 방지 기능을 강화해 사고 시 화재 위험을 감소시켰다. 또한 엔진의 열 관리 및 출력 안전 장치가 향상되어 기온이 높거나 산악고지대처럼 공기가 희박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한다. 이런 전반적인 안전성 개선은 공공기관뿐 아니라 민간 조종사들에게도 큰 신뢰를 제공한다. 이천이십육 년형 엠디 오백 디피니션은 단순한 경량 헬리콥터가 아니라 다양한 산업과 공공 임무를 지원하는 다목적 항공 플랫폼으로 진화했다. 기존 모델의 장점인 저비용, 기동성, 간편한 정비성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새로운 항공 전자장비와 구조적 개선, 안전성 강화를 통해 현대적 기준을 충족하는 고성능 헬기로 발전하였다. 미래의 경량 단발 헬기 시장에서도 엠디 오백은 여전히 강력한 선택지로 남아있으며 신속한 대응과 정확한 비행이 필요한 모든 환경에서 신뢰받는 모델로 자리 잡고 있다.